안녕하세요. 하루에 하나의 뉴스를 선택해서 읽어주는 원픽뉴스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Amazon, 이제 미용실 연다 입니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 아마존이 영국에서 처음으로 미용실을 개업합니다. 혁신과 도전의 아이콘답게 증강현실 기술을 접목한 신개념 미용실입니다. 고객은 에이알 화면을 보면서 자신에게 어울리는 머리 모양과 색깔 등을 미리 고를 수 있습니다. 최근 워싱턴 포스트 등 외신에 따르면 아마존은 조만간 영국 런던 금융지구인 시티 오브 런던에 백사십 제곱미터 약 사십이 평 규모의 미용실 아마존 살롱 일 호점을 엽니다. 아마존 살롱 고객들은 에이알 기술이 적용된 태블릿 피씨를 보면서 다양한 머리 스타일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아마존 살롱은 Amazon 영국 본부 직원을 대상으로 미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후 몇 주 뒤에 일반 시민의 예약을 받을 계획입니다. 제프 베이조스 씨이오가 설립한 아마존은 천구백구십사 년 온라인 서점으로 출발하였습니다. 이후 유통업을 중심으로 몸집을 불려 현재는 세계 일 위 전자상거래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아마존은 지난 이천십삼 년 미국 유력 매체 워싱턴 포스트를 인수하기도 했습니다. 아마존이 증강현실을 통해 미용실을 개방한다는 것이 참 신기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저도 아마존 살롱에 가보고 싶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원픽뉴스였습니다.